아, 제거 이거. <laughs> <그래야. 너무 발가쁘게 웃음> <laughs> <laughs> 아, 이거, <예수님>? 어거 <laughs> 아, 이거. 아, 이거. 아, 이거. 아, 이거. 아, 이거. 아, 이거. 아, 아, 이거. 아, 이거. 아, 이거. 아, 이거. 아, 이거. 아, 아, 거 아, 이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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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게 식하세요감 <laughs> 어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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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반갑습니다. 수고하십니까? 여보. 수고하십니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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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영광입니다. 어, 내가 오늘 간잘 나왔어. 영광. 잘짜멋요 네네. 너무 좋아요. 아연있봐 <laughs>